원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추운 날씨에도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난청과 뇌 건강에 대해서 저희 박준하 대표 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세미나 중간중간에 질문들이 간단하게 나올 거예요. 공부도 하시고 상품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오시느라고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아, 저는 바른보청기 원장 박준하입니다. 오늘 제가 어르신들에게 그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귀가 안 들리면 난청이 우리 뇌 건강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생활 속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난청을 예방하거나 치매를 조금 늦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르신들이 감기만 걸려도 막 열도 나고 막 몸이 으실으실 춥잖아요. 그러면 병원에 가거나 혹은 약국에 가서 약을 먹고 치료를 하시잖아요. 근데 귀가 안 들리면 내가 당장 몸에서 열이 나는 것도 아니고 아프지도 않고 뭐 피가 나는 것도 아니니까 에이 그러려니 하고 자꾸 방치하시게 되세요. 그런데 귀가 안 들리는 시간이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면 이게 점점 뇌 건강을, 그러니까 말을 까먹게 되고 머리를 점점 나쁘게 만들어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대화가 잘 안 되면 사람들 만나는 게 싫으니까 점점 고립되고 외롭게 되거든요. 안 들리면 왜 치매가 빨리 오는지 그걸 먼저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소리를 듣는 과정이 어떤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은 케이비에스 생로병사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소리를 듣는 과정을 만든 거거든요. 소리가 들어가면 고막을 진동하고 이 고막이 이 뼈를 진동을 해요. 그러면 달팽이관을 통해서 우리 뇌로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아 하고 얘기를 하면 이 소리가 공기를 자꾸 이렇게 진동을 시킵니다. 공기를 진동시키면 외이도를 통해서 고막을 진동하고 이 고막이 이소골이라는 뼈를 또 막 움직여요. 그러면 소리 신호를 달팽이관으로 전달하거든요. 달팽이관에 이런 세포가 있어요. 이 세포가 막 움직입니다. 그래서 소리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서 우리 뇌로 전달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비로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인사를 하는구나. 혹은 아버님들이 아, 배고파 그러면 아, 이게 밥을 먹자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잖아요. 이 과정은 다 뇌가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리는 귀를 통해서 듣지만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는 건 우리 머리가 하는 거거든요. 소리는 귀로 듣지만 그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다시 재해석해서 듣는 건 머리에서 하는 거죠. 여기서 간단하게 퀴즈 하나 드릴게요. 소리를 이해하는 부분은 어디다? 아, 손 들고 어머님 정답이세요.
네.
<laughs> 어머님한테 요 선물 하나 드리세요. 소리를 듣는 것보다 듣고 이해하는 건 뇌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못 들으면 치매가 빨리 온다고 하는 이유가 뇌 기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이거든요. 달팽이관 안에는 이런 세포가 있어요. 얘가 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막 움직여요. 움직여서 소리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서 우리 뇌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알아듣는 거거든요. 이 그림을 보시면 정상세포는 굉장히 가지런한 이빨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연세가 자꾸 드시면 이 세포가 이빨 빠진 것처럼 노화가 돼요. 그러니까 아버님들이 군대에서 총 쏘거나 대포 쏘거나 혹은 예전에 막 재봉틀 같은 거 공장에서 많이 하시거나 그러면 큰 소리를 많이 들으면 빨리 이렇게 손상이 돼요. 얘가 이렇게 손상이 되면 소리가 들려도 얘가 움직이질 않죠. 그러면 우리 뇌로 소리를 전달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어머니 식사하셨어요? 혹시 이 소리 들리신 분? 굉장히 잘 들으시는 거예요. 지금 보청기 많이 끼셨나 봐요. 보청기 안 끼시고 이 소리를 못 들으면 아, 이제 내가 소리가 조금 귀가 좀 나빠졌다. 어머니 이름이 뭐예요? 혹시 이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거나 안 들리셨으면 이제 난청이 조금 진행된 거예요. 아, 오늘 날씨 굉장히 춥네요. 아, 이렇게 추운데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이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보청기 뺐는데. 그러면 많이 못 듣는 거예요. 근데 어르신들이 주로 하는 얘기가 나는 소리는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구분을 못 하겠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그 이유는 소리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소리는 저음이고 어떤 소리는 고음이에요. 가, 나, 다 이런 소리는 베이스 톤의 저음이고요. 시옷, 치읓, 크, 프 이런 소리는 고음이에요. 근데 대부분 연세가 드시면서 나빠진 청력은 모든 소리를 못 듣는 게 아니라 고음에 해당되는 시옷, 치읓, 피읍 이런 소리를 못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옆에서 혹시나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키스하자 그러면 뭐 하자고? 키역하고 시옷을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처음에 안 들리는 분들은 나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저 사람 발음이 참 안 좋아. 이 사람 목소리는 내가 듣겠는데 이 사람 목소리 유독 못 들어. 그거는 이 사람 발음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소리를 다 못 듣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되게 답답한 거죠. 나는 귀가 잘 들린다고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는 이런 발음들을 많이 못 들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게 되는 거죠. 여기 보청기 끼신 분들도 많지만 보청기 끼셔도 이거 구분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밤, 밥, 귀, 뒤, 간다, 잔다, 판다, 찬다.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을 못 하시면 이미 어느 정도 난청이 많이 진행이 되신 거예요. 귀가 안 들리는 건 어디가 아프지는 않아요. 몸에서 열이 나거나 으시으시 춥거나 피가 나거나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자꾸 시간을 보내시게 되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요게 우리 뇌에 있는 시냅스라는 세포거든요. 우리가 소리를 들으면 이 시냅스끼리 신호를 막 주고받아요. 신호를 막 주고받으면 우리 뇌가 이렇게 활성화돼요. 그래서 뇌가 계속 움직이는 거죠. 또 보청기 끼신 분들이 대부분 이런 소리는 잘 듣는데 사람 목소리는 잘 안 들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건 이미 말을 알아듣는 뇌 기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또 보청기 하시고도 사람하고 얘기할 때만 나는 평소에 안 껴 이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소리도 다 얘가 자극을 해요. 그래서 얘로 소리 신호를 주면 이렇게 뇌가 활성화되죠. 근데 아까처럼 모유모 세포가 망가져서 소리를 못 들으면 이렇게 신호를 주고받지 못해요. 그러면 내가 소리를 못 듣는 동안에도 이 뇌는 이렇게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소리 신호가 들어가도 뇌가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꾸 말을 까먹는 거죠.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 목소리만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소리도 다 신호를 주고받고 우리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니까 보청기 하신 분들은 적응을 다 하면, 물론 적응하기 전에는 너무 오래 끼시면 안 되지만 적응을 다 하셨으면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네 시간 끼시는 게 좋아요. 잘 때도 눈을 감으면 앞에 있는 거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근데 귀는 열려 있잖아요. 잘 때도 이 소리는 다 들려서 우리 뇌를 자극해요. 소리가 안 들리면 말을 까먹고 뇌 기능이 떨어지고 이런 문제도 있지만 사실 더 큰 문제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싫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을 만났는데 자꾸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되묻게 되면, 아, 참 괜히 사람들 미안하니까 만나기 싫고, 또 친구들하고 여러 명 만나서 얘기하는데 막 다른 사람들은 웃어. 근데 나는 안 들리니까 이러고 있다가 멋쩍게 웃어. 그러면 점점 사람들 만나는 게 싫어지죠. 또 집에서도 자꾸 테레비 소리 크게 하니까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러고 자꾸 핀잔 듣게 되고, 또 혼자 계시는 분들도 자꾸 소리 크게 하면 옆집에서 뭐라 그럴까 봐 두려워서 자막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리면 언어를 까먹고 뇌 기능도 저하가 되지만 사람들 만나는 게 점점 싫어지니까 마음이 자꾸 쓸쓸해지죠. 그래서 소리가 안 들리면 머리도 나빠지고 마음도 쓸쓸해지고 이러면서 치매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미국에 있는 존스 홉킨스라는 대학에서 난청을 가지신 분들, 안 들리는 분들이 치매가 올 확률이 얼마큼 높아지는지 몇 년 동안 연구한 결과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리가 조금 못 들어. 그러면 치매가 올 확률이 한 두 배 정도. 소리를 많이 못 들어요. 그러면 세 배 정도. 아주 많이 못 들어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도 보청기 빼면 안 들려. 그 정도 못 들으시면 치매가 올 확률이 다섯 배가 높아진대요. 네, 어머니들이 잘 들으셨는지 또 퀴즈 한번 낼게요. 소리를 많이 못 들으면 치매가 올 확률이 몇 배가 된다?
다섯 배.
세 분 말씀하세요. 세 분, 세 분 드리세요. <laughs> 굉장히 집중해서 잘 들어, 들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정답은 다섯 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이미 보청기 많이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왕 하신 거니까 오늘 이 얘기 들으시고, 아, 내가 보청기 끼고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두 시간씩 오래 끼겠다. 그 또 집에 계셨을 때 혼자 계시면 자꾸 빼놓잖아요. 이 소리도 다 뇌를 자극하는 거예요. 보청기 하신 분들은 열 시간, 열두 시간 끼세요.
근데요, 원장, 오래 끼고 나면 나중에 소리가 적어져서 이게 적게 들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네, 네, 네. 그게 보청기에 어머니가 적응을 하셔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서 같은 자극이 계속 받아들여지면 그게 점점 약하다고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 몸에 적응을 잘 하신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느끼기에는 아침에 음. 제가 이제 새벽 예배를 갈 때 보청기를 끼고 가거든요. 적응을 하려고 저도 열심히 끼는 거예요. 근데 오후 되면 한 다섯 시, 여섯 시 되면 소리가 굉장히 줄어진 것 같은 느낌이 돼서.
그러니까 소리 자체가 적어졌다기보다는 어머니 몸도 적응을 하시고 하루 동안 이제 어머니 몸도 그만큼 피로가 쌓여 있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기능도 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는 낮에 잠깐 빼고 낮잠 주무시고 다시 끼면 다시 커질 거예요.
하루 한 열두 시간, 열 시간 활동을 하시면 어머니도 이제 피로가 쌓여 있거든. 네, 말씀하세요.
그 청력 검사할 때 제일 미세한 소리도 들리지만 이렇게 말소리 할 때 무슨 소리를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작게 들린다.
네. 네. 음, 이게 이제 또 설명이 좀 길어지는데, 이런 소리는 머리에서 해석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건 어떤 경우에?
이거는 그냥 자극을 바로 주는 거라 소리가 상대적으로 크게 느껴져요. 근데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얘는 머리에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소리가 확 꽂히는 게 아니라 필터링 되는 거죠. 그러니까 뇌를 거쳐서 이해하는 과정이 한번 필요한 거고, 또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는 솔, 시 이런 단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사과, 사과라고만 해도 아 발음은 여기 있어요. 시옷 발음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화음에 가깝거든요. 솔, 시, 라 뭐 이런 게 복합적으로 나는 음이기 때문에 뇌에 딱 꽂히지 않으니까 상대적으로 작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실제로 작은 게 아니라 내 몸에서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보청기를 좀 오래 끼다 보니까요.
네.
적응이 돼서 그런지 귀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귀가 살아나는 경우는 만약에 아버님이 여기가 고장나서 귀가 안 들리는 경우는 청력이 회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얘가 손상된 경우는 살아나는 경우는 없어요. 다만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보청기를 끼면 청력이 좋아지는 경우는 없어요. 얘가 고장난 경우. 근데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말을 알아, 알아듣는 능력이 개선되는 경우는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뇌를 계속 자극하니까 말을 이해하는 능력이 좀 개선되는 거죠. 소리를 듣는 그 크기가 잘 듣는 경우는 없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하는 게 개선되는 경우는 많이 생겨요. 또 궁금하신 거?
아니, 근데 이번에 보청기를 바꿨걸랑요.
네. 네네네.
그전에는 막 소리를 막 크게 틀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저보다도 자꾸 낮춰요.
아,
낮추면서 이 밤에도 끼고 자네.
이게 너무 편하면 <laughs> 끼고 주무실 수도 있는데 어떤 제품으로, 어떤 거에서?
오픈형 충전하시는 그걸로 제가 봤거든요.
아, 귓속형 하시다가? 귓속형 하시다가 오픈형으로 바꾸면 아버님처럼 너무 편해요.
네.
너무 좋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오픈형을 하신 분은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시는데 귓속형 하시다가 오픈형 하신 분들은 일단 울리는 현상이 많이 안 생기고 소리가 훨씬 깨끗하게
말도 못하겠어요.
아니, 깨끗해달라고 이 테레비도 저보다도 아주 자꾸 낮춰요.
들려요. 네.
아, 지금 얘기하신 거 다시 좀 반복해 주세요.
네.
귓속형하고 또 그 이렇게 거는 거.
샘플 한번 갖고, 갖고 와보실래요? 그러니까 귓속형이라는 건 뭐냐면 귓본을 맞춰서 여기다 꽉 막아서 끼는 보청기예요.
요거 잘 안 보이시죠? 요렇게 귓본을 떠요. 그럼 보청기가 얘를 꽉 막아요. 꽉 막으면 보청기에서 증폭된 소리가 일로 들어가죠. 여기는 꽉 막혀 있죠. 여기서 메아리를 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빈 방에, 가구가 없는 방에서 소리를 막 내면 소리가 울리잖아요. 이 벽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귓속형 보청기는 귀가 아주 마-, 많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면 울리는 현상이 많이 생겨요. 오픈형 보청기는 아버님이 요런 게 생긴 걸로 바꾸신 거잖아요. 요렇게 끼면 요 앞부분이 공기가 잘 통해요. 그래서 이 벽을 타고 나온 소리가 바깥으로 나오니까 울리는 현상이 현저하게 줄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걸 끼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데 귓속형을 하다가 이걸로 바꾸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지죠. 잘하셨네요, 아버님.
귓속형을 했다가 저게 만족하다는 거예요?
처음에 귓속형 하셨던 분들이 저걸로 바꾸면 되게 좋아하세요.
좋아한다고?
네, 울리지 않고 소리가 깨끗하게 들리니까.
저거는 밖에서 볼 때 보이는 거예요, 걸어서?
<laughs> 저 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다고 보시면 되세요.
잘 몰라.
아버님들은 좀 뒤에서 보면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머니들은 뭐 아예 안 보이시죠?
머리가.
네네네네.
아니, 그렇게 잘 안 보이고 그 요, 저기 귀에 귀걸이 같이 요만한 줄이 있어가지고 빠져나오지도 않고 아주 좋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먼저 거보다.
아, 그리고 이제 만약에 스마트폰 잘 쓰시는 분들은 얘가 이제 무선 이어폰 기능이 있어서 뭐 유튜브 같은 것도 보고 전화도 요즘 젊은 사람들 이렇게 받잖아요. 그래서 누가 뭐라 그러면 아, 비싼 이어폰 하나 꼈어 이러시면 되죠. 유튜브도 이렇게 보시고.
그런데 궁금한 게 이명 있는 사람은 그 보청기 이명이 더 나아지는 거예요?
네. 일단 이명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귀에서 나는 이명인 경우에는 보청기를 끼면 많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나는 이명이나 여기 혈관이 툭툭 튀는 이명이 있고요. 혹은 이 치아 구조 때문에 생기는 이명이 있는데 이런 거는 보청기로 많이 개선이 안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유모세포는 소리가 들어가면 정상적으로 움직이는데 귀가 나빠졌어요. 그 얘가 이렇게 고장났죠. 얘가 이렇게 고장났는데 막 몸이 안 좋아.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몸에 이상 신호가 생기면 소리가 없는데 자꾸 소리가 있다고 착각을 해서 뇌로 우리한테 소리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명 있는 분들이 사람 많은 데 가면 이명을 거의 못 느끼거나 잘 안 느끼죠. 왜냐면 실제로 존재하는 소리를 얘가 들으면 얘가 정상적으로 운동하니까.
근데 조용한 데 가면 아무 소리도 없어. 그럼 얘가 소리도 있지 않는데 소리가 들린다고 막 착각을 해서 소리를 만들어서 뇌로 전달하는 거예요. 보청기를 하시면 뭐 이런 소리, 이런 작은 소리도 얘가 이제 듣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얘가 운동을 하니까 이명을 덜 느끼게 되는 거죠. 다음에는 한번 이명하고 보청기를 한번 할게요. 그냥 내용이 길어서. 또 궁금하신 거 또 있으시면 좀 다음 이어가도 될까요?